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아, 이제 기말로 접어들면서 어, 여러분들 어떻게들 지냈는지 한 번쯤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필요할 것이죠. 어, 사실 우리는 어, 돌아보면서 어, 나는 얼마나 나답게 살았는가, 어, 얼마나 나스러움으로 살았는가, 어, 좀 어려운 말 같아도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아닌 어떤 다른 사람, 어떤 연예인 또는 훌륭한 성인들, 많은 사람들을 품고 나도 그런, 그런 사람처럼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들을 한 번씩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나는 나여야지 누구를 대신하거나 누구를 또 흉내내거나 누구를 닮아가려고 했을 때 에, 누구 같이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죠. 어, 진정한 내가 되는 일에는 사실은 어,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나다울 수 있는 가장 큰 핵심적인 가치는 바로 하나님께서 어, 나를 부모님을 통해서 고유한 디엔에이를 주셔서 독특하게 에, 이 독보적인 존재로 창조해 주셨다 하는 그 창조 신앙을 가질 때 나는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우리 대학은 고 장성만 목사님과 또 현재 그 박동순 이사장님과 오십이 년 전에 경남정보대학을 설립하시고 이어서 이제 이십오 년 전에 우리 대학 동서대학교를 설립하셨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동서대학교를 설립하시면서 그 기치를 Only One 대학, 세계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대학과 함께 우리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독특한 인재로 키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팔 대 우리 장제국 총장님께서도 비디에이디, Before 동서, After 동서라고 하는 개념으로 우리 학생들이 우리 대학에 와서 독특한 자기를 발견하고 또 개발하고 독특한 달란트를 통해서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 미래를 향해서 크게 도전하는 인재들을 키우겠다고 하는 그런 일념으로 지금까지 교육해 오고 있는 것을 아마 우리 모든 동서인들은 피부로 느낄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가서 어, 야, 너는 어떻게 살았어? 이렇게 질문하는 가운데 너는 너답지 못했다, 혹은 너스러움으로 살지 왜 못했느냐라고 책망을 한다면 우리가 어떤 대답을 할 수 있겠는지 한번쯤 생각해 보면서 우리 남은 학기 또 여름방학 동안에 정말 내가 남들과 얼마나 다르고 또 나의 독특성을 개발하고 또 나의 독특한 품성을 개발해서 미래를 위해서 아주 튼튼하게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동서 학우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학기를 돌아보며 남을 부러워하거나 남들처럼 살아보려고 했던 잘못을 깨닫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학기를 마치면서 하나님의 창조 섭리 가운데 나의 나됨을 회복하고 가장 나스러운 삶을 살아내도록 힘과 지혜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전심전력하여 마지막까지 선전하는 우리 모든 동서 청춘들 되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바랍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